구운 가지와 두부. 진작 이렇게 해볼 걸 그랬어요. 가지는 꼭지 제거해 도톰하고 길게 썰어주세요. 통통하게 요요온 가지는 삼 등분으로 나눠주세요. 두부는 가지와 같은 크기로 썰어 소금 솔솔. 비주얼 담당 홍고추, 매콤 담당 청양고추, 리더 대파까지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분량의 양념재료 모두 넣고 전자레인지 이십 초 다녀올게요. 두부는 물기를 제거해주고 기름 넉넉히 둘러 Welcome to the oil pool party. 노릇노릇 태닝해주세요. 건강미 넘치는 두부는 식혀주고 버터 넉넉히 둘러 가지 노릇노릇 익혀주세요. 가지는 버터에 익혀야 감칠맛이 훨씬 좋아요. 두부, 가지, 두부, 가지. 불어올 정도로 사이좋게 눕혀 고추 소스 주르륵. 와, 이거 꼭 만들어보세요.